안녕하세요. 인터뷰 티비 박영웅의 밴드 포커스 진행 중인 박영웅입니다. <laughs> 예. 아니 지금 이제 더베인 씨 만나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두 번째 두 번째 편에서는 사실 이제 더베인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인간 더베인에 대한 얘기를 좀 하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일단 뭐 이제 더베인 씨, 더베인 씨를 제가 이제 보면서 항상 느끼는 거는 정말 그 잘생긴 외모, 그리고 좀 뭐라 그럴까 되게 호감 가는 외모예요. 그래서 좀 여성 팬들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현황이 어떤지 한번 현황 정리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네, 몸둘 바를 모르고 있는 네, 그런 아니, 저는 제가 잘생겼다고 <laughs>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아 진짜 고맙습니다.
잘생겼어요.
<laughs> 부끄럽네요.
대표님 잘생겼죠? 네. <laughs> 오 박수! 막 이 소리 이제 집어넣어 드릴게요. 예.
네.
아니 진짜 잘생. 그래서 뭔가 모르게 좀 그 여성 팬들이 여성 팬들이 되게 좀 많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남성 팬들이 더 많다, 여성 팬들이 더 많다?
어, 아무래도 공연장에는 여성 팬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네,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뭐 좀 개인적인 좀 얘기로 음악 좀 시작하게 된 뭐 계기라든지 뭐 동기라든지 뭐 그런 것 좀 좀 얘기해 주세요.
어,
좀 그런 게 좀 많이 궁금해 하시니까. 예.
노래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한 건 어릴 때부터 가수가 되고 싶다라는 막연한 꿈은 있었는데 이제 rock 가수가 rocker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때가 기타를 어느 정도 이렇게 그냥 어깨너머로 배우다가 이제 좋아하는 가수 공연을 보러 가고 싶은데 제가 지방에 살다 보니까 가수가 안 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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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그러면 내가 부르자라고 <laughs> 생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rock 음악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지방 어디 고향이세요?
대구, 네, 네, 네.
대구. 아, 대구에서 또 용이 나왔구나. 대구에서 용이 났어요. 네. 진짜. 응? 엄청. 아니, 대구에서 용이 나신 거예요. 왜 그러냐면 대구에서 대구 출신 중에서 지금 제일 유명한 사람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지 않아요?
<laughs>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아, 이, 이 씬에서, 이 인디 씬에서는 대구 출신 중에서는 제가 볼 땐 제일 유명한 사람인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좀 그 얘기도 좀 할게요. 제가 사실 이제 음악 얘기 좀 앨범 앨범 얘기를 좀 더 하고 싶은데 지금 이제 또 뭐 더베인 씨가 지금 뭐 일 년 가까이 좀 프로젝트성 뭐 또 앨범을 또 하나 준비하시는 게 또 있고, 그리고 요 최근엔 이제 드라마 드라마 이제 케이블 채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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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케이블 채널 그 드라마 이제 플레이어 플레이어의 오에스티를 또 부르시면서 지금 엄청 핫하게 정말 떠오르고 계세요.
네.
아, 정말 이거는 사실입니다. 이건 이거 제가 뭐 지어내고 그런 얘기 아닙니다. <laughs> 예. 좀 그 얘기를 좀 해주세요. 그 좀 이제 장기 프로젝트 앨범에 관한 얘기, 그리고 좀 이제 뭐 정규 앨범이라든지 또 뭐 대형 앨범, 뭐 미니 앨범이라든지 좀 언제 나오냐.
음. 네.
그래서 앨범 발매 뭐 계획이라든지 그리고 플레이어 OST 얘기도 좀 하면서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아, 네. 어, 그 프로젝트 십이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일월부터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제 어, 곡을 매일매일 이렇게 한 달에 한 곡씩 쓰면서 이- 지금 제일 무언가 이야기하고 싶을 때 쏟아내자는 생각으로 어, 이런 프로젝트를 기획을 하게 되었고, 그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나온 곡들을 가지고 뭐 이피 앨범이든 어떤 앨범의 형태로 어, 여러분들한테 좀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저만의 네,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열심히 올해 가장 큰 목표로 두고 하고 있었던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음, 음, 음,
어, 벌써 이제 구월까지 곡을 썼고요.
음, 음,
그리고 시월 곡을 이제 또 들려드릴 예정이고, 이제 앞으로 한 두 달 정도 더 하면 이제 이 프로젝트가 완성이 되니까 네, 다들 이제 뭐 처음부터 못 들어보셨던 분들은 이제 한 번에 쭉 다 들어보실 수 있으니까 또 좋은 어, 즐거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그리고 어, 사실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제 앨범을 일 집을 내보고 난 뒤에 제가 조금 약간 저 스스로 좀 약간 다음에는 이런 앨범을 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도 되고, 프로젝트 십이를 통해서. 그래서 이 집을 만약에 뭐 좀 먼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 집을 준비를 하는 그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되게 열심히 음악을 하고 있으니까 다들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전 이번 그 프로젝트를 통해서 좀 더베인 씨께서 좀 이제 뭐 배우고 좀 깨닫고 하는 것도 되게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진행이 되는 동안 또 음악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성숙해지고 있다. 저는 그 더베인 씨가 굉장히 많이 좀 항상 그 더베인의 음악을 듣고 있으면 성숙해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되게 들어요. 그리고 그 무게감이라는 거, 무게감이 이제 어느, 순- 어느 순간서부턴가 난 더베인의 음악에서 좀 무게감을 느끼기 시작을 했거든요. 사실 어떠세요? 지금 본인이 좀 이번 그 프로젝트를 하면서 좀 얻었던 성과라든지 뭐 음악적으로 음악적인 성과.
아, 음악적인 성과로는 어, 조금 더 다양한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좀 곡을 만들면서 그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부분에서 조금 더 어, 다른 부분들을 받아들이면서 좀 발전도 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것 같고, 계속 하다 보면 는다 는다라고 그냥 주변에서 하는 이야기, 그 어르신들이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하나도 틀린 게 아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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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계속 자기를 계속 이 가동을 시켜놔야 이게 좋은 걸 계속 만들 수 있다는 걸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좀 많이 알게 돼서, 그래서 좀, 그리고 이거 준비하면서 되게 어 저는 이제 저를 돌이켜보면서 또는 제 주변을 되게 돌이켜보면서 곡을 많이 쓰는데, 이제 그런 기회를 또 한 번 더 가지게 된 것 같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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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더베인 씨가 진짜 <clears throat> 많이 성숙해지셨습니다. 아직 스물일곱 살밖에 안 됐는데 지금 뭐 말씀하시는 건 한 마흔일곱 같아요. <laughs> 굉장히 대형 뮤지션 같은 느낌이, 앞으로 대형 뮤지션이 될 뿐이니까. 그럼 이제 뭐 삼 분, 이제 다시 삼 분 스타트는 이제 플레이어 얘기를 좀 할게요. 플레이어 OST 얘기를 좀 할게요. 그 플레이어 OST 얘기를 하면서 삼 분 하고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삼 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 분은 절대로 이 삼 분 안에 어떤 일이 무슨 일이 일어나도 편집하지 않습니다.
아,
<laughs> 삼 분에 <laughs> 모든 걸 다 담아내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스타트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좀 그 플레이어 OST 요즘 엄청 뭐 히트더라고요. 좀 어떻게 좀 하게 됐는지, 어떻게 연결이 돼서.
어, 이제 곡이 되게 잘 어울릴 거라고 이제 그 문의가 들어와 오셨고, 그리고 네, 드라마 측에서 이제 곡을 보내주셔서 저도 들어보고 곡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드라마 측에서.
그래서 바로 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바로 녹음을 하러 가서 이제 녹음을 하고, 이제 녹음하는 과정도 되게 엄청 이렇게 쿨하게 끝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 중간에 이렇게 막 뭔가 원래 고난과 역경이 좀 필요한데 그런 거 없이 너무 이렇게 순조롭게 잘, 네, 진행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뭔가 그냥 녹음을 하고 돌아왔을 때도 그냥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스무스하게.
네.
음.
그냥 곡이 되게 일단 제 마음에 너무 들었고, 그래가지고 뭐 이제 이런 곡이면 한 백 곡도 부를 수 있겠다.
음.
<laughs> 네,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됐는데 이제 녹음하러 갔을 때는 몰랐어요.
음.
근데 나중에 기, 그 기타를 노경한 선배님이 네, 그 연주를 하셨다고 하셔서 그래서 또 되게 그런 하드한 그 소리와 되게 좀 잘 어우러지게 이렇게 믹스도 잘 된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되게 만족하는 오에스티가 된 것 같아요.
예, 예. 음. 어. 어, 그쵸. 예. 음. 음. 음.
네.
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또 소문도 있는데 그거는 사실인지. 예.
아직 그 삼 개월이 안 지나서 <laughs> 정산을 못 봐.
네.
<laughs> 그래서 뭐 이번 정산 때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혹시 뭐 그 송승헌 씨가 지금 플레이어 그 드라마 주인공이 송승헌 씨잖아요.
네.
송승헌 씨가 뭐 혹시 뭐 소주 한 잔 먹자 뭐 이런 거 뭐 연락 오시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어, 저도 사실 보고 싶어요. 그 왜냐면 어릴 때 이제 엄마 품에 안겨가지고 이제 그 송승헌 배우님의 그 드라마들 많이 봐왔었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뭐 가을 동화 같은 거는 네, 어, 저 완전 그냥 꼬꼬마 때 그랬었는데 이제 그 노래를 부르고 이제 보니까 이제 주인공이 송승헌 님이더라고요.
어. 가을 동화? 예. 음.
그래가지고 아, 이 뭐 드라마가 잘 됐으면 좋겠다 생각도.
음.
그럼 언제 어, 언젠가 만나면 같이 뭐 소주가 취향이신지 맥주가 <laughs> 취향이신지 모르겠지만 네, 같이 뭐 술 한잔 마시면서 네, 뭐 친해져요.
송승헌 씨께 한마디 하세요, 그럼. 송승헌 씨 다 보셨죠? 이게 사실 더베인이 이제 앞으로 대형 이제 뮤지션이 될 거니까 송승헌 씨 지금 잘하셔야 돼요. 왜냐면 더베인이 대형 뮤지션 됐을 때 송승헌 씨께서 더 나이가, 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